여보세요? 야, 뭐해? 음, 그래? 음, 응? 왜 전화했냐고? 어, 야, 있잖아. 그 저번에 우리, 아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끊어, 끊어. 왜? 아, 왜 말을 하다 마냐고? 음, 알았어. 그 있잖아. 그 우리 저번에 카페에서 내가 아는 선배 만났다고 했잖아. 응응. 근데 그 선배한테 연락 왔다? 응. 뭐라고 연락 왔냐고? 그냥 뭐 잘 지내나 뭐 그냥 안부 정도? 응, 잘 지냈냐고 물어보고 그냥 별말 없었던 것 같은데. 왜? 응? 그 선배한테 너무 잘해주지 말라고? 야, 무슨. <laughs> 음, 근데 그 선배 좀 잘생기긴 했지. 그 선배 좋아할 거냐고? 음, 글쎄. 근데 나 솔직히, 음, 이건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, 나 그 선배 좋아했었다? 여, 여보세요? 뭐야, 끊었어? 안 끊었는데? 여, 여보세요? 어어. 아니, 왜 말을 안 해? 방금? 아, 음, 그 선배한테 카톡 오는 것 같아. 이따가 받으려고. 이따가 봐야지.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그 선배가 나 좋아하는 것 같다. 어떻게 확신하냐고? 음, 그러니까 확신은 아닌데, 그러니까 예감이 있잖아. 약간, 응, 응. 그래서 그 선배가 언제 한번 밥 먹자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은데. 아, 물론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래. 어, 야야, 어떡해? 그 선배가 <laughs> 아, 미안 미안해. 그 선배가 밥 먹자고 하는데? 시간 있냐고 물어보는데. 나 어떡하지? 나 어떡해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응? 좋냐고? 야, 그럼 좋지. 이렇게 잘생기고 다정하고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데. 야, 안 좋아할 리가 없겠냐? 아, 없겠, 아닌가? 아, 근데 그러고 보니까 네 얘기 듣고 보니까 그 선배가 여사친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나만 그 선배 좋아하면 뭐해. 그 선배도 나 좋아하면, 그 선배도 나 좋아해주면 뭐 좋긴 한데. 음, 장담 못하겠어. 야, 그래서 나 뭐 입고 나갈까? 아, 근데 화장 뜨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음, 뭐 입고 나가지? 야, 나 뭐 입고 나가? 응? 응? 가지 말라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가지 말라니. 어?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고? 내가 무슨, 나 좋아한다고? 야, 야, 장, 장난치지 마. 어? 장난 아니라고? 나 좋아한 지 꽤 됐다고. 근데 왜 얘기 안 했어? 아니, 그동안 왜 표현 안 하고 마음 왜 숨기고 있었냐고. 어, 음, 그랬구나. 나 몰랐어. 너가 나 이렇게 좋아하는 줄. 그래서 아까 선배 얘기할 때도 그랬구나. 어쩐지 목소리가 좀 안 좋긴 하더라. 응? 대답?
음, 아니, 아니. 대답. 이렇게 말하기 좀 그러니까 전화로 말하기 좀 그렇고 지금 카톡 봐봐. 응. 이게 내 대답, 대답이야. 아, 모르겠어. 왜 이렇게 말을 더듬지? 긴장했나 봐. 응. 나도 너 좋아해. 아니, 많이 사랑해. 응, 알겠어. 그럼 우리 내일 어디서 볼까? 그래. 내일 술 한잔 하자. 응, 알겠어. 내일 봐. 안녕.